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, 호야씨? 네?
On your right. Please watch your step. 웃음과 감동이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까꿍. 까꿍.
혹시 이 컵은 조금 강할까요?
어?
먹을 수 있을까요?
아, 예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. <laughs> 다 먹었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처음 보는지. 다 먹었어? 앉아있어, 그러면. 왜 쉬고 있어? 얘기하세요.
제가 혹시 드시면
<laughs> 어디 가? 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 같이 미팅에 들어갔었는데 다른 미팅 때문에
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
처음 봐요. 저번에 조그마한 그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.
그거 왔었는데 그때도 엄청 그때 목소리 제가 엄청 출연했거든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너무 귀여워.
아, 기억나요, 기억나요. 그때 용산에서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죠? 오줌 쌀까 같은데? 일로 와. 저 때는 애냐 보셨죠?
맞아요.
응, 맞아.
강아지 냄새 많이 날 것 같은데 나도.
그때 머리 짧지 않으셨어요?
어, 맞아요.
단발머리?
기억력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?
그죠? 단발머리였죠, 그때. 맞아, 맞아.
맞아요.
생각나.
강아지 냄새 나지?
다들 강아지 다 키우시나 보다.
저도 강아지 두 마리 키우거든요.
아, 그니까. 맞아. 그때 두 마리랬어.
맞아. 귀여워. 근데 애기도 키우시고 강아지도 네 마리나 키우시고 진짜 대단하세요.
어쩔 수 없잖아요.
야, 너 왜 이렇게 좋아해?
좋아가지고 가까이.
애야, 애야.
거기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엉덩이 그 위에.
아, 잠깐만. 너무 좋아하는데?
환장해요, 거기 만지면.
견주들은 이 만지는 게 티가 좀 나는 것 같아요, 강아지.
맞아, 맞아.
저는 이 네 마리가 색깔별로 있는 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.
애들이 똑같은 배색이 따로 있어요.
흰 색깔, 베이지 색깔, 애프리 색깔, 예, <laughs> 실버 이렇게 있어요.
너무 귀엽겠다.
다 동글동글하고 완전 귀여워요.
어디가?
어, 그래요? 근데 왜 이렇게, 야, 너 눈물 자국도 없냐, 어떻게?
그니까요.
어떻게 눈물 자국이 없어, poodle이?
제가 아침 저녁을 얼마나 닦였는지.
너무 귀엽죠?
이거 이지티슈 묻히고 있는 거잖아요.
그니까요. 저 진짜 겁나 열심히 보잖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아유, 미안, 미안, 미안.
감사해요. 오줌 싸면 안 돼.
아니, 싸면 내가 치울게.
<laughs>
여기 칠성 많아.
어, 하지 마.
귀여워 죽겠네, 이놈 새끼.
사람 너무 좋아해가지고.
진짜 너무 좋아하는데?
예, 저희 집 강아지는 사람 너무, 너무 좋아해.
근데 엔냐보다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사람을.
진짜 완전 좋아해.
엔냐도 진짜 좋아했던 것 같아요, 사람.
예. 핥고 난리가 났다.
야, 너 왜 이래? 너무 귀엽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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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근데 어디까지 들어와?
<laughs> 한이님은 당황스럽다.
개 미팅 중이에요.
<laughs> 개 미팅. 개 팬미팅.
귀여워.
아, 진짜 왜 저래? 좀 이따 또 봐.
뭐지?
네. <laughs> 들어가세요.
네.
뭐 키우시는데요?
저 비숑 프리제요.
아, 비숑 키우시구나.
네, 지금 12살 올해로.
아,
거기 들어가면은 저기 아저씨 중에 한 분이 있다면 안 좋아하셔요. 일로 와, 일로 와. 저쪽으로 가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우리 왔다. 우리 왔다.